안녕하십니까, 먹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킹킹.
그러지 마세요.
<laughs> 네. <laughs>
자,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
네.
뭘 할 건지 일단 소개를 하기 전에 제가 지고 까불고 방심하다가 일단 오늘은 이 여기 지금 이 피스들과 연결할 수 있는 이 동일한 블럭들이 있어요. 동일한 환경과 조건에서 저희가 발키리를 만들어서 싱크로율 그 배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점수는 싱크로율 배틀로 했고요. 두 번째 점수는 이렇게 직접 탁 굴려가지고 먼저 이제 멈추거나 파괴되는 쪽이 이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 의견을 들어봐야 되는데, 그러면 저희가 이제 또 심사평을 들어보겠습니다.
네.
자, 이제 또 잘하는 사람에게는 스페셜 오렌지 블록이 주어지게 됩니다.
오. 어, 네. 새로 만든 블럭.
자, 과연 제발, 제발 저, 저 이번에 벌칙 걸리면 안 돼요. 안 돼!
아싸!
안 돼!
둘, 셋, 아싸!
어, 아, 이거
감독님?
안 돼! 안 돼!
<laughs>
이제 또 제가 졌습니다. 그래서 또 벌칙을 해야 돼요. 자, 벌칙이 뭐였죠?
네. <laughs> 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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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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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맵다는 그 전설의 불닭볶음면 물 없이 먹기입니다.
아, 물 없이 이 분 만에 먹으면서 이 코릭스 블록을 이 분 만에 그 설명서에 있는 거를 하나 조립하는 건데요. 이게 지금 엄청 매울 것 같은데 과연 잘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그럼 우리 이제 주인공 불닭이 어디 있냐? 자, 여기 있습니다. 어, 화끈한 매운맛이에요. 화끈한 매운맛. 저 그냥 불닭볶음면 먹어도 지금 거의 토나고 피똥 싸는데 오늘 피똥 싼다. 어쨌든 예. 그럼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저는 배가 고파서 진라면 매운맛 no no 순한 맛.
순한 맛이래요. 순한 맛. 아, 근데 저는 순한 맛이 아닌 순환을 당하는 맛, 고난의 맛.
오. 아, 어, 어.
어, 드립 깔끔했습니다. 예, 좋아요. 그럼 한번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 불닭볶음면을 준비해 볼 거고요.
이렇게 불닭볶음면이 있죠. 여기까지 뜯으면 되는 건가요? 자, 어쨌든 이렇게 했는데 잠깐 영상을 보기 전에 일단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이거 지금 저희가 벌칙 찍는다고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어린이 여러분, 피똥 쌉니다. 단언컨대 이거 먹고 삼 분 안에 화장실로 달려가서 설사를 하게 될 겁니다. 절대 따라하시면 안 돼요. 화끈한 매운맛 불닭볶음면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다 뜯어가지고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일단 면을 삶아야겠죠? 이제 면을 만들기 전에 그 코릭스로 뭘 조립할 거냐면은 이제 킹킹님이 이 랩터 있죠?
네.
랩터? 여기 보이는 랩터를 조립하라고 이 분 만에 이거를 조립하라고 하셨습니다.
마. 메롱 메롱 메롱.
그래서 이 분 만에 이거를 준비하도록 세팅을 하겠습니다. 가봐야죠. 자, 이제 불닭 면이 다 익었어요. 자, 불닭면 주세요. 불닭 면이 왔습니다.
우후.
불닭 소스도 주세요. 예, 불닭 소스.
어?
불닭 소스예요.
어?
불닭 소스. 자, 저는 지금 이렇게 면을 안 비빈 상태예요. 비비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다 뜯고 이제 다 뜯어서 면을 비비도록 하겠습니다.
나. 비빌려면 이제 또 젓가락이 필요하겠죠?
아,
<laughs> 젓가락도 불닭볶음.
아, 불닭볶음면 젓가락. 아, 너무 긴장돼요. 어, 봉지민 냄새 맡아서 지금 코가 어. 그럼 일단 소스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에이.
어, 야, 이거 왜 안 뜯어지냐? 잠깐만, 이거 터지는 거 아니야? 터질 것 같은데요? 잠깐. 엇?
저 사이언.
엇? 어, 거의 다 뜯긴 것 같은데? 아닌가?
와! 이 입에 불나라에.
다 넣어야겠죠?
어, 오늘 전 저녁에 설사 한 열 번 할걸요?
에이, 그러시면 안 됩니다.
다, 다 넣고요.
아, 소스를 다 넣었고요.
<laughs> 내가 왜 긴장되지?
아, 지금 이거 소스 괜찮을까요, 이거? 이제 비비도록 하겠습니다. 비빌게요.
아, 아직 난 안 됐네.
음, 저 다 비빈 것 같아요.
아, 아, 아.
어, 다 비볐습니다. 어, 연기 나는 거 봐. <laughs> 이 불닭의 매운 자태를 보세요.
화산인데 거의.
벌써부터 침이 막 고입니다. 자, 이거 보세요. 이야. 하, 주님, 구하는 곳에 길이 있나니. 자, 그럼 시작을 해주시죠. 하나, 둘, 셋.
시. 우후. 딴따단단단. 랩터 만들어야지 뭐 하는 거야? <laughs> 아, 빨리 만드세요. 왜 안 만들고 있습니까? 아, 아, 나 빨리 먹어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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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뭐야? 제 부품 어디 갔어요? 킹킹님 빨리 찾아주세요.
어, 나 맛있어요? 어, 엄청 맛있겠다.
빨리 주세요.
와, 아, 모르겠어요. <laughs> 일단 먹을게요.
아니, 아니. 여러분, 정신세계가 점점 몽롱해지기 시작합니다. 음. 하... 아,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제 부품 어디 갔어요? 아, 안돼.
몰라요.
몇 분 남았죠?
<laughs> 야, 어, 어떡해.
음. 뭐야?
<laughs> 빨리 만들긴 하세요. 아, 끝났네.
음. 아.
음, 완전 맛있어요.
아. 너무 매워요, 여러분.
아이,
아, 그래도 끝까지 만들기는 해야겠죠? 이 분이 지나버렸네요.
만들었어요?
아, 아 이거 왜 부서져?
아, 나 조금 맵네. 아, 물 먹어야겠네. 아,
아!
아. <laughs>
아!
부품! 아!
왜 이렇게요?
부품 어디 갔어요? 음!
<laughs> 음, 맛있어.
아! 아! 야! 아! 아! 다 만들었습니다!
아니에요.
끝!
아니에요. <laughs>
끝, 끝! 피니시!
No no. No finish. 제대로 소리 만들어야죠.
끝났습니다.
물 마셨어요? <laughs> 완전 빨리 먹네.
단언컨대 피똥 쌉니다. 아, 휴지 좀 주세요.
<laughs> 아유, 완전 빨리 먹으시네. 한참 남았는데.
야, 너무 매워.
아, 물 없다, 물 없다.
잠깐 물이 다 떨어졌습니다.
<laughs>
우유 좀, 우유 좀 먹을게요. 아! 우유.
음. <laughs> 눈물 졌나요?
음.
여러분, 땀 보세요, 땀, 땀. 와, <laughs> 얼마나 매웠으면.
음.
<laughs>
하, 여러분, 다 만들었습니다. 이 전쟁이 드디어 끝났어요. 타노스의 타노스 인피니티 워의 이거보다 강력했던 불닭볶음면의 위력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피똥 싸요. 저 방금 쓰러질 뻔했습니다. 너무 어지러워요. 어쨌든
네. <laughs>
다 만들었고요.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자, 그럼 벌칙을 끝냈으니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이제 안녕히 계십시오. 저는 이만 우유 먹으러.
바이바이. 후.